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쎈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워크북 칠십삼 페이지에서부터 칠십육 페이지까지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중 y가 x에 대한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자연수 x의 약수 돼 있죠. 어, 그러면 함수라는 것은 하나 넣어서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이를 넣었으면은 약수는 일, 이 두 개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 넣어서 두 개 나오면 함수가 아닙니다. 일 번은 틀렸고요. 이 번 자연수 x보다 작은 소수. 그러면은 십이라고 한다면은 x에 십을 넣으면은 십보다 작은 소수는 여러 개가 나오죠. 이, 삼, 오, 칠, 네 개가 나오죠. 그래서 함수가 아닙니다. 한 개의 팔 그램짜리 사탕 x개의 무게, 어, y는 팔 엑스, 그러니까 하나 넣어서 하나 나오는 형태입니다. 삼 번은 함수가 되겠고요. 몸무게가 엑스 킬로그램인 사람의 나이. 그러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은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란 얘기죠. 여러 명이 나올 거고, 그러니까 나이도 여러 개가 나올 것입니다. 그러니까 함수가 아니겠고요. 자연수 x를 칠로 나눈 나머지, 칠로 나누면은 나머지는, 어, 영이거나 일이거나 이거나 해서 육까지 하나 넣어서 하나밖에 나오지가 않는 형태가 되는 거죠. 요 사이에 있는 숫자가. 그러니까 함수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오 번이 되겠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은 에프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주면은, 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 플러스 삼이니까 사가 나오겠고요. 두 번째 에프 영은 영 플러스 삼이니까 삼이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에프 일은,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이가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사 번 에프 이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에프 삼은, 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삼이니까 영이 나와야겠네요. 그래서 옳은 것은 이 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사, 에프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사분의 이가 되니까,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는데 요 값이 a가 됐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에프 이분의 일, 에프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분의 이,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해주면은 일분의 사가 돼서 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b가 되더라. 그러니까, 어, 에이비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고요. 에프에이비는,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이가 되는 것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사 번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지삼이 a다. 그러면은 지삼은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데 요 값이 a가 된 거죠. 그리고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어, 에프 마이너스 사를 뜻하는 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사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가 돼서 마이너스 삼이다. 어, 그 다음에 지비, 지비는 마이너스 비분의 십이가 되는데 어, 에프에이하고 지비가 같다고 그랬으니까 요 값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면은 b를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비, 따라서 b는 사가 된다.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마이너스 이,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십이 플러스 a고 요 값이 사가 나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팔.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니까 육 플러스 a. 근데 a가 마이너스 팔인 거죠. 그러니까 육 마이너스 팔이 돼서 답은 마이너스 이. 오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육 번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에이엑스다. 에프 마이너스 사가 팔이다. 그럼 에프 마이너스 사는 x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한 거니까 사 에이. 요 값이 팔이란 얘기죠. 그래서 a는 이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에프비는 a가 이니까 마이너스 이비가 되는데 요 값이 이라고 했네요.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a 빼기 b는 이 빼기 마이너스 일에서 삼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칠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y가 x에 대한 일 차 함수가 아닌 것은 y는 일 차식 일 차 함수 맞고요. 자, 요거 전개해 주니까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일 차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일 차 함수 아닙니다. 하나 찾았고요. 자, 이항해 주면은 y제곱 소거되고요. 이로 나눠주니까 y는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삼. y는 일 차식이니까 일 차 함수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y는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팔 해서 일 차 함수 맞는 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y는 이항에서 x제곱 플러스 오, 이 차식이네요. 그래서 이 차 함수입니다. 어, 오 번은 아니겠네요. 정답은 이 번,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팔 번 일 차 함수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그러니까 y는 삼 엑스 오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어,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삼 엑스 마이너스 칠이 되겠고요. 어, a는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칠이 됐네요. 따라서 이 에이 플러스 b는 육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구 번. 어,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를 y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 일을 지난다. 대입하면 되겠네요. 일이 나온다. x에 이를 대입하면 어, 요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삼이 이항하면 플러스 삼이니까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 번 다음 일 차 함수의 그래프 중 x절편이 가장 큰 거, y가 영이 될 때 x의 값이죠. 그러니까 어, 사가 되겠고요. y가 영이 될 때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어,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어, 팔 되겠습니다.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삼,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어, 삼분의 삼분의 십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래서 x절편 중 가장 큰 것은 삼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일 번 일 차 함수 y는 오분의 일 엑스 플러스 k의 x절편이 마이너스 삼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다. x가 영일, y가 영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대입해 주니까 영은 마이너스 오분의 삼 플러스 k. 따라서 k가 오분의 삼이고 y절편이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이 삼 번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십이 번 다음 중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팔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어, y는 마이너스 사 엑스의 그래프를 어, y축 방향으로 십팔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옳은 얘기고요. 이 십을 지난다. 그럼 y가 십이 나오더라. x에 이를 대입하면은 어, 그러면은 등식이 성립하네요. 참이 되니까 어, 이 번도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x절편 이분의 구를 넣어주면은 영이 되느냐 이거네요. 그러면은 이분의 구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등식이 성립하니까 맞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y절편은 플러스 십팔인 거죠. 상수항. 그래서 사 번은 틀렸고요. x의 값이 일만큼 증가할 때 y의 값은 사만큼 증가한다. 그러면은 기울기가 사가 된다는 얘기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죠. 그래서 오 번도 틀렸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오 번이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일 차 함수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의 그래프에서 x의 값이 k에서 십삼까지 증가한다. 어, k에서 십삼까지 증가했으니까 어, 십삼 마이너스 k가 x값의 증가량이죠. y값은 구만큼 증가한다. y값의 증가량은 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울기가 십삼 마이너스 k분의 구가 되는데 어, 이 일 차 함수의 기울기는 삼이네요. 자, 그러면은 십삼 마이너스 k를 곱해주면 삼십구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고요. 삼 케이는 삼십이다. k는 십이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번 x절편이 팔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사인 어, 그래프의 기울기는 x절편이 팔이란 얘기는 y가 영일 때 팔이 되는 거고 y절편이 마이너스 사는 x가 영일 때 y의 값인 거죠. 그래서 x의 증가량 팔 빼기 영분의 y의 증가량 영 빼기 마이너스 사. 그래서 팔분의 사니까 이분의 일이 기울기가 되겠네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오 번입니다. 일 차 함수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의 y절편, y절편은 상수항이니까 이가 되겠죠. 일 차 함수 y는 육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그래프의 기울기, 기울기는 x계수, x의 계수니까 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새로운 어, 요 함수는 y는 이 엑스 플러스 육이고 어, 그래프의 x절편이니까 y가 영일 때 x의 값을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x절편은 마이너스 삼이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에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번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에프 육 곱하기 지 이, 에프 육은 x에 육을 대입하는 거니까 삼분의 오 곱하기 육 해서 십이다 나오겠고요. 그 다음에 지 이는 어, 지엑스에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한 거죠. 마이너스 이분의 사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따라서 두 개를 곱한 것은 마이너스 십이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칠 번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삼이 a다. 자, 에프 삼은 x에 삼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십오 플러스 이, 즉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 요 값이 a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프비, 에프비는 마이너스 b분의 십오 더하기 이인데 요 값이 오가 됐다. 이러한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b분의 십오는 어, 이항에서 삼이 되겠고요. b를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오는 삼 비가 되는 것이니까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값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팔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십팔 번입니다. 어, y 플러스 x는 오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x에 대한 일 차 함수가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조건을 구하시오. 자, 이항해주면은 어, 마이너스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러면은 동류항 계산해 주겠습니다. 동류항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오가 되는 것이고, 일 차 함수가 되려면은 요 x의 계수 얘가 영이 되면 안 되겠죠. 어, 따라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는 영이 아니다. 즉 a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이러한 조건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십팔 번의 정답은 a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다. 요 조건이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십구 번 어, 일 차 함수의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 그러면은 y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오만큼 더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요거의 x절편을 a라고 그랬습니다. x절편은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일이 나오겠죠. y절편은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육이겠네요. 따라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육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 번 보겠습니다. y는 ax 플러스 사의 그래프가 구, m을 지나고, 그러면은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대입하겠습니다. m은 구 에이 플러스 사가 되고 x절편이 육이다. 그러면 y가 영일 때 x의 값이 육이다. 육 에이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육 에이는 마이너스 사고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니까 m은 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가 되겠죠. 대입해 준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그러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m은 삼 에이는 삼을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된 거고요. 빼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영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 자, 그러면은 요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어, x 뺀 거 마이너스 삼 빼기 일분의 y 뺀 거 오 빼기 마이너스 칠과 그 다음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어, 얘는 여기서 빼겠습니다. a 마이너스 일 빼기 일분의 a 빼기 마이너스 칠, 요 기울기가 같아야 되는 거죠. 어, 세 점이 한 직선에 있기 때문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써주면은 어, 마이너스 사분의 십이가 어, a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칠이 되는 거고요. 요 값이 이제 마이너스 삼이 나왔으니까 어, 정리를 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육은 a 플러스 칠이 되겠고요. 이항해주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는 일이다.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여기까지 나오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일 차 함수 y는 ax 플러스 오에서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증가한다. 그럼 이거 삼 증가한 거죠. 어, 이때 y의 값은 육만큼 감소한다. 자, 그럼 기울기는 a가 되는데 x의 증가량이 삼, y 값의 증가량이 육이니까 이가 되겠죠. 어, 그리고 이 점이 일, b를 지난다고 그랬으니까 대입을 해주면은 어, b는 a 플러스 오가 돼서 a가 이라고 나왔으니까 b는 칠이다 되겠네요. 따라서 a 빼기 b의 값은 이 빼기 칠이니까 마이너스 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삼 번 한 권에 오백 원인 공책 세 권과 그럼 천오백 원이죠. 한 자루에 삼백 원인 볼펜 X자루를 사고 지불한 금액. 그럼 Y는 어, 공책 가격 천오백 원, 그 다음에 볼펜 가격 삼백 엑스 요렇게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고요. 어, X가 구일 때, X가 구일 때 Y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Y는 천오백 더하기 X가 구니까 이천칠백 되겠네요. 그래서 사천이백, Y의 값은 사천이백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입니다. 일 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우선 y절편, y절편 요 상수항이죠. 그래서 b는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요 점이 영, 이가 되고 요 점이 삼, 영이죠. 그럼 a는 기울기니까요. x 뺀 거 영 빼기 삼분의 이 빼기 영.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다. 여기까지 나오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두 번째 x의 값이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사만큼 증가했죠. 이때 y값의 증가량입니다. 그럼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 어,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된다는 얘기고요. 사를 곱해주니까 y값의 증가량은 어, 마이너스 삼분의 팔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오 번 일 차 함수 y는 이 엑스 플러스 육의 그래프에 대하여 다음에 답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자, x절편, y절편을 구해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x절편은 y가 영일 때 x의 값입니다. y가 영이 될 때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y절편은 상수항이죠. 상수항이니까 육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그래프를 그리면은 x절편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y절편 육 해서 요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어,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삼, 그 다음에 높이가 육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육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넓이는 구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